내가 들어가는 자리는 거래량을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배우시기에 수급, 수급, 수급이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최고 쌀 때는 여기 밑에 보시면 거래량이 없어요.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없어요. 오르는 이제 최저가에 보시면요. 항상 주식은요, 여러분들 시장에서 어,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거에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방송에서 얘기하는 부분을 걔네들이 배웠던 방식으로 하시면 여러분들이 잃어요. 왜냐면은 걔네들 말 듣고서 했으면은 땄을 거 아니에요. 다 따야 되잖아요. 여기 있는 분들. 굳이 내 방송 안 들어도 된단 말이에요. 왜 구십오 퍼센트가 틀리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 걔네들이 틀렸으니까 걔네의 반대 방향으로 해야지 여러분들이 따시겠죠. 그러면 걔네들이 시장에서 얘기하는 거에 항상 반대로 싸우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따요. 세력은 책에서 배웠던 방식에 반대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왜? 자, 시장에서 이 세력들이 그걸 이용을 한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그 리딩하는 그 세력 밑에는 리딩하는 전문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걔네들이 돈을 따려면 어떻게 할까요? 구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하는 방식에 반대로 해야지 걔네들이 따겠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책이나 이론으로 나온 방식으로 해서 했기 때문에 잃은 거라, 잃은 거란 말이에요. 시장이 좋을 때는 그게 맞을 수, 맞, 맞는 부분이 많아요. 근데 시장이 나쁠 때는 전혀 안 맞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장이 좋든 나쁘든 항상 맞는 방법을 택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종목을 이렇게 잘 보세요. 아무 종목이나 한번 불러보세요. 여기 이제 젬백스 링크를 이제 했어요. 젬백스 링크가 바닥을 찍고 올라갈 때 한번 보세요. 거래량이 있는지. 이 밑에, 밑에가 이 보시면 거래량이잖아요. 이 맨 밑에가 거래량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거래량, 이 부분이, 이 부분이 거래량이 있어요, 여기요? 이 부분에 거래량 없죠. 오르기 전에. 근데 시장에서는 거래량이 붙어야, 수급이 붙어야 최고의 주식의 진가를 발휘한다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요. 그때는 늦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앞에서도 그렇고 뒤에서도 그렇고 오르기 전에 거래량이 안 붙어요. 안 붙는 상황에서 오르면서 붙는단 말이에요. 근데 오를 때 이게 진짜로 오르는지 가짜로 오르는지 여러분들 전문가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잃는 거란 말이에요. 진짜 거래량을 동반해서 올리는 자리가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이 부분에서 속임수를 계속 줘요. 매집을 할 때는 거래량을 터트리고 죽고 터트리고 죽고 이걸 계속 일곱 여덟 번을 반복을 해요. 그걸 어떻게 진짜인지 알아요? 진짜는 여기서 튀어나오는데 가짜만 계속 뽑다가 진짜는 맨 나중에서 나오는데 그걸 어떻게 찾아내? 그걸 알 수 있는 거는 내가 가르쳐 드릴 수는 있어요. 어디서? 아카데미에서. 진짜가 어디서 터지는지. 거래량이 없는 데서 들어가면 아, 조만간에 진짜가 나온다 하는 자리를 여러분들한테 가리키는 게 아카데미예요. 올릴 때 이게 진짜로 올리는 거래량인지 가짜로 올리는지 밑에서 잡고서 싸운다면 나는 편안하단 말이에요. 아, 여기서도 보듯이 거래량 없이 움직이다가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나와요. 근데 상승 부분이 보시면은 차트상으로 보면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와요. 그러면 여기에 거래량이 없었을까요? 거래량이 다 있었단 말이에요. 이거를 뽑기 위해서 했던 거예요. 왜? 매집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실력이 좀 있다는 애는 이 거래량이 있는 이런 매집하는 공간에 위에 들어가요. 결론은 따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 하는 애들이 에이스예요. 우리나라에. 오 퍼센트, 오 퍼센트에 속한다는 애가 여기 들어가는 애들이에요. 여러분 대신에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면 영 점 오 퍼센트 내의 사람이 돼야 돼. 그러려면 우리는 어디에 들어가? 예를 들어서 들어간다면 여길 들어가 있어야, 들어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 부분은. 그래야 여러분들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더라도 나는 안 잃고 싸우니까 여러분들이 시간 싸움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버티면 어떤 그림이 나오냐? 매집이 끝나고 나서는 이런 그림이 나온다. 모든 주식이 다 그래요. 자, 그러면 젬백스만 그러냐? 대한뉴팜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대한뉴팜도 여러분들 한번, 얘가 올리기 전에 여기 이제 대세상승이 나왔어요. 거래량이 밑에 똑같이 이 부분에서 나왔죠. 여기 보시면요. 그리고 여기선 거래량이 나와요? 안 나온단 말이에요. 이 자리에서는요. 이 자리, 이 자리에서. 거래량이 없죠, 여기는요. 자, 여러분들에서 수급, 수급, 수급 하는데, 자, 이 부분에서 거래량 있어요? 여러분. 이 부분에서 거래량 있어요? 거래량은 다 어디서 나와요? 이 부분에서 나오죠. 이 부분, 이 부분. 그죠? 똑같아요. 모든 주식이요. 똑같은 방식이에요, 여러분들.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종목이 이것만 그런 게 아니고 전 종목이 다 이래요. 그럼 이천 개가 거래량 없는 상황에서 올렸다가 뺄 때 거래량을 터뜨리고 중, 죽어온단 말이에요. 단기간에 모을 때는요. 그럼 내가 키포인트를 어디서 잡아야 돼? 거래량 없는 데서 잡아야 된단 말이야. 이런 자리. 내가 밑에 쳐주는 자리요. 거래량 없는 데에서 잡고서 어, 여러분들이 싸운다면은 편안하게 이거를 먹을 수 있단 말이야. 짧게는 이걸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이걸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이걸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짧게를 먹는다 치더라도. 놓다 뺐다를 해더라도 안 놓다 뺐다 나 귀찮아. 나이가 있어서 못하겠다. 그냥 중기로 놔두면 돼. 그러면 이게 나온다고 뒤에서. 왜? 매집이 끝나면 주식이 없거든. 그러면 얘네들이 주가를 올린데 거래량 여러분 터지 올라갈 때 거래량이 나오죠. 그건 뭐냐? 통정거래란 말이야. 자전거래예요. 자기네들끼리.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수급이 붙었다, 거래량이 붙었다, 전문가들이 얘기를 그렇게 해요. 실은 그 거래량은 자기네 자전거래예요. 수급, 뭐 기관이 들어왔다, 외국인이 들어왔다, 다 한패들이에요. 그 한패가 자전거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기관이 들어왔다, 외국인이 들어왔다, 아 호재 뉴스 나오니까 아 이 종목 따라가, 그러다 물리잖아. 그걸 노리는 거예요. 얘네는요. 팔, 파는 시점을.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주는 부분은 뭐냐, 저가에 싸서 여러분이 왼쪽 차트 안 나왔어요? 이 왼쪽에는 좌측을 이렇게 또 보시면요, 분명히 차트가 위쪽으로 올라가 있어요. 항상요, 주식을 하는 거는 산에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매집을 때리고 여기서 또 쳐요. 그럼 왼쪽에 이, 이쪽에 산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항상 이쪽에 산이 있다는 거예요. 왼쪽에는. 이렇게 밀어볼게요. 왼쪽에 산이 있나? 산이 있죠. 그려진 모습이 그대로 나오죠. 왼쪽에 산이 나오죠. 차트를 안 봐도요, 왼쪽에서 뭐가 있다는 게 보여요. 그리고 왼쪽에 뭐가 있다는 걸 알면 오른쪽에 뭐가 나올 걸 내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서 싸워야지, 눈동냥 기동량을 해갖고는 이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절대 못 이긴다는 거예요. 공통점이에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는 거. 세력은 남 단기간에 빨리 벌고 싶어하는 욕심에 여러분들이 다, 다 실패를 보는 거예요. 미리 준비를 하고 싸우는 거예요. 뭐든지. 그러니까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내가 기준점을 갖고 실력을 갖고 싸우지 않으면 이 시장은 여러분들이 큰 이익을 보기는 힘들다는 거예요.